라면도 종류별로 있네. 안, 난 이게 좋아. 아, 물. 물이. 아, 이거? 아, 이따 저녁 되면 또 장 보러 가야겠네. 좀 더 넣을까? 물이 이만큼이면 되겠지. 물이 이만큼이면 되겠지. 치즈 이런 것도 있나? 오, 있어. 대박. 김치. 오, 떡! 심지어 떡, 파. 어? 어묵? 뭘 먼저 넣나? 떡을 씻어야 돼. 근데 왜 떡을 씻으라는 거지? 떡을 왜 씻어야 돼? 스프를 넣고. 도마 없네. 끓고 있는데. 아, 라면 내일 먹겠다. 칼, 칼, 칼. 어. <coughs> 아우. 내 아지트가 맞나 여기? 이거 방송 나오면 놀릴 것 같아. <laughs> 유나야 도와줘. 유나야.
냥냥TV.
아, 원래 파 이런 거 안 넣어 먹는데 나. 자, 파. 오, 떡 이렇게 빨리 익을 줄이야. 아, 매워.
맛있는데? 맛있는데? 그러면 치즈를 얼른 후딱 뜯어서 짜잔. 어머머머머, 어머머, 잘못했어. 어머, 잘못했어. 나는 아이를 만들려고 그랬는데 이게. 아! 계란 안 넣었다. 거의 뭐 짬뽕인데? 티 좀 봐. <laughs> 계란을 안 넣었네. 계란을 안 넣었어. 계란 안 넣고 쓸데없는 것만 잔뜩 넣어가지고.